한 대만 더!
니
그렇지! 어딨어? 슬렁가 간다! 여의봉 오랜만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분파입니다. 또 영상 오랜만에 찍게 됐는데 이 스킨이 보이시나요? 어떻게 되면 저한테 뭔 소리야 이거. 하여튼 첫 스킨인데 물론 현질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코드 있는 거 딱 꼽으니까 나오더라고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일성입니다. 일단 목표는 여의봉 다시 만들어보는 게 목표긴 한데 제발 그랬으면은 좋겠어요.
내가 이기는 건 이미 나와 있는 결과야.
잠깐만, 망치는 끼고 다니는 게 좋지 않을까? 뚝배기로 들고 다니고. 오일도 여기서 뜨죠? 하도 이제 좀 불사가 오랜만이다 보니까 이거까지 먹어두면 좋겠다. 일단 이것도 더 먹어주고. 꿀이다. 개꿀. <laughs> 일단은 오일이라도 하나 먹고 가고 싶거든요. 아니면은 옷감도 더 먹어도 좋고. 슬리퍼라 맨발로 다닐 수는 없으니까. 오, 꿀이다. 개꿀. <laughs> 물은 됐어 이제. 스태미너는 이걸 충족하면 될 것 같고. 잠깐, 부천 먹어야 돼. 야, 멈춰, 멈춰, 부천 먹어야 돼. 그리고 제가 원하는 제일 좋아하는 장신구가 여기서 진심으로 망친데 안 가세.
게임은 귀차
야 이거 안 된다고?
게임
안 되냐 이거 진짜?
물차
잠깐 천천히.
니
어차피 저는 야, 잠깐만, 이거 일성인데?
물차
이거를 지금 쌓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가시면 안 돼요? 빵 먹어.
게임
때려. 체크만 쓰고.
물러서자.
와! 아! 체크만 쓰면 되는데! 좋아요. 일단은 올까지 나왔고, 슬렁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 전진. 다행히 사람은 없고요. 지옥이었지. 오, 라이터다. 뜨거운 물 만들어주고 꿀 그냥 갖다 먹어버리고요. 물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먹어버리고, 고철은 파일로 만들어주면 되고. 오, 팔찌다. 드라우니프 가야 되나 이거? 하도 오랜만이다 보니까 여기서 뭐 먹으려고 왔지? 일단 등산로로 갑시다. 분명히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없다! 좋은데? 아, 이거 왜 먹었어? 갖다 버려. 부추라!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예비군 갔다 왔어. 버려, 버려, 버려. 부추 필요 없어. 장봉이라. 망치 갖다 버리면 되겠죠. 이제 쓸데가 없어요. 얘도 정말 기분 좋게 뭐지? 아델라가 들고 있는 파초선 마냥. 오! 오! 행복해. 오, 좋아요. 너무 행복해. 이 맛이야. 돌멩이는 필요 없겠고 양궁장식으로 한번 가봅시다. 파초선이거든요. 중요한 건 일성인데 죽진 않겠지? 탕약 그래도 9개인데 보약이 있는데.
네가 이기는 수는 없어.
이 사람 죽었나?
포기해.
여기가 아닌가? 일단은 학교로 갑시다. 왠지 사람 있을 것 같거든요. 으!
자,
어! 다행이다. 오휴. 오!
퀴닝이 뭔지 알아?
퀸이 뭔지, 아이, 그게 뭔데 근데 대체. 퀸이 뭐지? 마을회관? 잠깐만, 이거 상자면 일단 가위나 좀 찾아봅시다. 저걸로. 오, 잠깐만, 만년필이다. 아까 종이 어디 갔지? 갖다 버린 것 같은데 이거. 고문은 여기서 원래 떴나? 일단은 옷 껴주고 등산로 시끄럽죠. 아, 래퍼는 먹고 올 걸 그랬나? 장식할 수 있는데.
게임.
시체 있어요 여기에. 황금갑 굉장히 갖고 싶지가 않네요. 저거 있으니까. 이거 되는 건가 근데?
니차.
필성인데. 살짝 아파요.
니차.
여의봉 아, 도망갔다. 시체 여기 있거든요. 제발. 강철 쓸 데가 있나 이거? 술렁가 시끄럽고. 가봅시다. 하도 이제 안 하다 보니까.
퀴니.
오! 체크를 썼어야 되는데 까비.
게임을 계속할까? 물차.
개가 있고. 가죽을 가져가야 되나 이거? 뭐 가져가야 되지? 고철 왜 먹었지?
퀸.
일단 체크. 장어다. 나이스. 오늘가 가봅시다. 아마 개랑 아니, 개 있는 거 아니면 사람인데.
게임 차.
오, 행복해. 행복해. 더 행복해. 못 잡은 것 같은데 이건. 오, 잡았다.
퍼스트 킥.
코파이가 무려 4개. 군대 생각나네 진짜. 잠깐, 장어가 2개 있는데. 장어란다. 저 2개 있는데? 일단 커피도 가져가는데 잠깐 이게 없구나. 공작으로 갑시다. 오, 잠깐만. 되는 건가? 되겠지?
게임 차.
오, 행복해 행복해. 일단 목표는 여의봉이에요. 제발. 아, 이거 도망갔다.
물러서지 않아.
오, 깜짝 놀랐네. 뜨거운 물 2개 필요 없겠지? 연못으로 갑시다. 왠지 분명히 아야 여기 있는 것 같거든요. 체크 잘 봐야 돼요.
게임.
와, 그렇지! 헛개둑 좋아요. 뭐 해야 되지 이제? 팔 만들어야 되는데 머리랑 나무까지, 붓까지, 나무까지.
퀸.
오, 잠깐만. 좀 세 보이는 사람인데 이건?
니차.
일단은 숙련도 B가 먼저 되긴 했는데 굉장히, 아, 도망갔다. 아프거든요. 나무 머리는 아마도 빗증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오랜만에 했는데도 다행인 게 되긴 되네. 원석? <clears throat> 필요하지 않... 어떡하지? 버릴 게 없는데? <laughs> 깃털? 또 필요하긴 한데? 아, 이거 원석, 아이, 잠깐만, 잠깐만, 땡기고, 땡기고, 땡기고. 아, 하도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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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러면 됐어.
물러서.
오! 괜찮겠지? 탕약 있어.
게임을 계속할까?
오케이, 그렇지. 묘지도 뜨죠. 나무까지. 더 엄청 아프네. 지명타라니. 일단 없고 계속 전진. 그리고 그거 물어보신 분이 있더라고요. 뭐 템을 빨리 넘기는 법이랑 뭐 물어보셨지 그때? 하여튼 그런 댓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빨리 넘기는 법이랑, 오!
네가
잠깐만. 말하는 중인데 비거슴 한 사람아.
물차.
오!
할 수 있어. 돼. 가능해. 조금 빠. 오! 오! 아! 으! 어! 으! 아! 우리 두 번 전진했어야 됐지 이거. 와. 와. 오휴. 예, 다시 갑시다. 이제 할만하거든요. 어차피 탕약도 다 써야 되니까. 왜 왔지 내가 여기? 애군 맞아서 그런가? 잠깐만. 반팔하고?
게임을 계속할까?
이거 여의봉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나뭇가지 하나만 먹기가 이렇게 힘들었나? 안 나오냐 좀?
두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일단 이군군데 무기가 굉장히 깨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거든요. 나 그때 여의봉 어떻게 갔냐 이거. 손 나가셨어요. 그냥 가세요 좀.
게임을 계속할까? 퀴닝이
깜짝아. 아이, 넌 체크로 때렸어야 되는데. 고철 먹을 걸 그랬나? 어차피 철광석에서 뜨니까. 곤란하구만. 근데 이거 솔직히 여의봉은 안 될 것 같죠? 아무리 지금 몇 번 남은 거야 이거? 철사를 먹어놔야 되고. 상자다. 두 개만 더 놔주면 안 되냐? <laughs> 욕심인가 너무? 오, 잠깐만, 욕심이 아닌 것 같아. 놔주면 안 되냐? <laughs> 되게 보고 싶네. 상자 버린 사람 없어요? 제가 가져갈게요.
네가
와! 38. 오! 더럽게 아프네. 제발 가겠죠? 제발.
네가 이기는 수는 없어.
그렇지. 이 순간에 바로 속도바이 상자 만들어버리고.
포기해.
곡괭이가 제발 떠줘야 되는데 철사랑 떴네요. 떴구만. 뭐 곡괭이다. 이건 바로 팔로 만들어주면 되고. 그럼 드라운 효과 뭐였지? 하도 아대구나. 고무랑 붕대, 고무붕대. 고무가 어디서 떴지? <laughs> 잠깐만. 붕대, 아 고무, 등대 떴었나? 고무가 원래, 아 이거 참고로 이 지역 패치를 했던 걸로 제가, 오, 고무다, 고무다, 고무. 바로 병원 갑시다. 하나만 먹으면 이제 드라운 히포 나오거든요. 아, 그리고 아까 그 질문에서 다시 들어가면은 이게 뭐 빠르게 넘기는 법이랑 뭐가 나올지를 물어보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하다 보면 이게 빠르게 가거든요, 이 전진하는 거는. 그리고 이제 뭐가 나올지는 당연히 저도 몰라요. <laughs> 예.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하다 보니까 이제 대충 빠르게 보고 넘긴다 해야 되나? 그런 거니까 계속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 말밖에 뭐 해줄 말이 없네. 지금 약을 파밍을 아무도 안 했다고 이거? 이거 의심스럽지. 잠깐, 등급제로 또 여기서 나오냐? 하도 얼마 전에 그, 얼마 전은 아니구나. 저게 패치가 있어가지고, 지역 패치가 얼마 전은 아니구나. 한 달 전쯤으로 알고 있거든요. 원래 모래사장에서 총캐들이 가는 이유가 전신 수영복이랑 고무랑 합쳐서 뭐 잠수복인가 만들 수 있었던 걸로 <clears throat> 기억하는데, 잠 여기 안 뜨나? 그게 중요한데 뜨는지 안 뜨는지가. 예, 하여튼 그거를 뭐 옮긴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언제로 옮긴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안 뜨는 것 같은데. 사실 여기 유리잔 하나 먹으러 온 거거든요. 여기 뜨는데?
다 가져왔나 이거? 큰일인디? 부싯돌이 왜 여기서 나오냐? 그럼 먹어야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다만티움? 필요 없겠지? 야, 잠깐만 하나만 주면 안 되냐 그거? 좀 유리잔.
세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일단 위클은 나왔는데 너도 나왔네. 먹어놔야지. 일단 신발은 야, 하필이면 애군이냐. 어우, 타이밍 봐 진짜. 아마도 위클을 생나다. 생나는 정말 중요한 템이죠. 스태미너 살을 회복하기 위한. 갑시다 계속. 중요한 건 무기가 이제 싸우다가 안 깨져. 31, 27. 아, 이거 반파 많이 써서 진짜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좀 가세요. 아파요. 치명타 달달하고 체력은 없고요. 체크?
네가 이기는 수는 없어.
갔다.
포기해.
지금 누군가 때리고 있는 거, 아니 나구나. 그렇고. 장봉이라. 잠깐 생각을 해야 되는데. 돌멩이가 이렇게 안 떴나 원래? 돌멩이. 오, 떴다. 이거는 바로, 오, 잠깐, 티아라까지 만들어야 되네. 일단 키릴부터 만듭시다. 빗소리 있으니까 됐고 터널로 갑시다. 아, 설마 여기 있나? 나 채템 없는데. 잠깐, 현우가 있었다고 이 판에? 애매한데 이거? 이거 채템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살짝 애매하거든요. 근데 나 왜 계속 이거 안 쓰는 거 같니 잠재력. 전진. 여기도 없고 병원. 미슬도 빨리 써버려야 되거든요 이거. 아, 공장 다 쳤네. 붕대다. 일단 들고 다니고 먹어버리면 되니까. 붕대다. <laughs> 잠깐만. 고릴라. 왜 또 여기 계세요? 가세요. 체크 날려버리기 전에. 안 가?
게임.
아, 설마 일로 오진 않겠지? 체크 잘못 쓰면 안 되는디. 연못 시끄럽고. 이거 어디 갔어 얘?
네가
여기 잘 숨어넣어. 또 한번 체크 써주면 되겠죠. 무기가 터지지만 않는다면. 그러진 못했고. 가죽은 필요 없고. 연못? 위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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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세요? 체크! 아, 치명타 한 번만 더 떠주지 진짜. 어? 안 가신다고? 치면 죽어요. 이겼다. 오, 나이스! 먹을 게 뭐가 있을까? 볶음라면이네. 좋아요. 위클 같은데! 나이스! 와우. 오, 행복해. 아닌가? 기동전을 일단 막았고. 막은 거, 막았다래. 저거 뭐야? 저거 됐고. 오! 가시면 안 되냐 이거? 버틸 수 있거든요. 네, 이제 못 버텨요.
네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어? 뭐야? 나 순간 멈췄는디? 와, 다행이다. 일단 살았어. 그래도 살면 된 것이요. 근데 여기 채템이 득실하거든요. 어? 어디 갔지? 꽃, 전 예쁘니까요. 껴주고. 페트비형 필요 없고. 빨리 누룽창도 있었잖아. 용봉상도 있고. 간장 없고. 패스. 붕어다 갖다 버리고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 신발 괜찮지. 아대 있고 투구로 갑시다. 이게 낫겠네. 아까 원석 있지 않았냐? 뭐 스쳐 지나갔던 것 같은데 인연이 아닌가? 널 왜 먹었어 내가? 저리 가 임마. 붕어. 아, 이거 먹어야 되나? 그렇지. 행복해. 제발 이 마정석이 <laughs> 저게 됐으면 좋겠거든요. 안 되겠네요. 아으!
뭔지 알아?
왜 나만 때려? 가자마자. 신고식인가 이거? 일단 곡괭이. 오! 오, 그렇지. 어사이도 있네요.
게임은
아! 제발 가시면 안 돼요 진짜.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가시면 안 되냐? 곡괭이 먹고 가. 가더라도. 갔나? 오! 기동전? 용무탕 있어요. 한 방만 노리면 되거든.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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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렸다. 아! 나이스. 총 없다. 이 양반 총 없다. 일로 오시죠. 어휴. 그래도 그 위클 막 타신 거 기분 너무 좋아. <laughs> 에? 황금 갑옷? 아, 저걸로 만들어야 되나 이거? 일단 정장 갖다 버리고요. 격식은 차릴 필요가 없겠죠? 아, 이거 배터리 만들어야 돼. 아, 어떻게 하지 이거? 되게 고민인데. 일단 원석 좀 빨리 나와주면 좋겠는데. 그래야 머리. 아우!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어우, 어우, 저분 너무. 일단은 까마귀도 잡았고. 그리고 믿기지 않지만 그 반판 한 게 벌써 <laughs> 거의 다 채워졌거든요. <laughs> 이것도 운이면 운인가? 일단 이걸 바꿀까? 힐보단 이게 낫겠지? 방어력 요구가 올라가니까. 좋아요. 원석만 제발 떠준다면 말이죠. 그리고 찌르기로 빠르게 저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좀 나와주면 안 되냐? 원석 아까 잘 나왔잖아. 왜 그래? 좀 나와주면 안 되냐? 아, 너 그만 나와. 못 없으면서. 아, 미슬 버려. 아우! 치면 물어요.
게임.
물어요. 가세요. 갔네. 아, 살짝 아쉽다. 뭔가가 아쉽다.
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안 아쉽다. 아우, 왜 나만? 어? 아, 현우분이 계셨구나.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황금고블린 됐거든요. 제 시체를 다들 탐하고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진짜? <laughs> 무기가 이제 곧 여의봉인데 <laughs> 상황이 여의치가. 잠깐, 이거 쿤달러 가면 되잖아. 그렇지, 너 일로 와봐. 근데 중요한 거는 원석이 없네요. 어딨냐? 너 더 터널도 없네. 갖다 버리고 이제 필요 없어요. 진짜 내 시체 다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채템부터 만들긴 해야 되는데 차마 여의봉을 포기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내 여의봉. 철광석이라도 아까 그렇게 잘 나오더니만 좀 나와주면 안 되냐 이거? 아, 강철을 버려야 될지 이제 판단이 안 쓴다 지금. <laughs> 그냥 여의봉만 이제 보고 있어요. 여의봉만. 판단이 안 쓰기 때문에. 아, 근데 철광, 야, 꽃이다. 일단 먹어. 아까 약초도 있었는데.
네가 이기는
오! 일단 체크. 먹을 거는 없고요. 전진. 약초 하나만 다시 나와주면 안 되냐? 오! 오! 그렇지. 사람이 풀 먹고 살아야지. 어? 고기만 먹고 그러면 안 돼. 어? 근데 철광석 이렇게 안 나왔나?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근데? 오! 오! 안 돼. 묘지라. 일단 가봅시다. 채템이 그래도 나오긴 나왔거든요. 몇 대야 이제? 조금만 더 때리면은 저기 가능하긴 한데, 아, 제발 깨지지 마라. 진짜 이거 깨지면 말이 안 되는 거다 이거 진짜. 어? 안 돼. 근데 철광석 하나만. 여기 돌멩이도 뜰 텐데. 이제 부족한 딜을 쿤달라라로 좀. 감자다. 아, 다 욕하고 있어. 일단은 천천히 천천히 갖다 버리고 이제 돌멩이만 나와주면 돼요. 제발 제발 나와주면 안 되냐? 조심스럽게. 오, 꽃이다. 우리 사람이 풀 먹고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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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브 먹고 가야지.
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골목길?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갔다가 이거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 일단 가봅시다. 어차피 사라지거든요. 어? 여기서 죽었을 텐데. 간장이다! 추어탕이다! 너 저리 가봐. 잠깐 찌르기 저것도 있는데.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래. 주워 먹고 살자야. 그지 같은 인생이지만 <laughs> 이기면 되는 거야. <laughs> 진짜. <laughs> 일단 분명히 누군가 싸웠던 사람도 채템이 많이 소모가 됐을 거예요. 사람이 그렇지. 전략적으로 해야지. 이 친구 스킨이 뭐죠? 제갈공명이죠.
게임을
아! 으! 으! 좋아요.
괜히
할만하죠? 제발 네 번만, 네 번만, 네 번만, 네 번만, 제발 네 번만 깨지만 마라. 진짜 진심으로. 제갈공명이에요. 머리를 써야 돼요. 머리를. 간장. 일단 이거 먹어주고, 어차피 머리 없었거든요. 바로바로 바꿔주고. 굳이 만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남들이 다 주기 때문에. 두꺼운 꿀물. 간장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천천히 생각하자. 근데 나 왜 장신구도 꽃이, 아, 이 사람도 장신구 뺏겼어. 묘지. 아, 이거 뭐 버릴 게 없어. <laughs> 잠깐만, 배터리. 아니 어차피 못 아, 철사, 아, 가능, 아니 안 되는구나. 갖다 버리고 이걸로 먹읍시다. 그리고 다시 묘지. 쿤달라 만들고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제발. 감자. 오! 간장 하나 먹어버려. 필요 없어. 그렇지. 사람이 머리를 써야 돼. 제갈공명. 그렇지. 너 나랑 콩짝이 맞는구나. 어서 가자. 돌멩이 하나만. 맹이맹이 돌멩이. 빨리빨리. 맹이야? 여기 있니? 사람이 머리를 써야 돼. 전략적으로 싸워야지. 이 게임은 전략 게임이죠. 오! 나왔다. 야, 어디. 천천히. 돌멩이, 맹이맹이 먹어주고, 쿤달라 껴주고, 꽃은 버리지 말고.
다시 먹어주고. 전 예쁘니까 두 개 더블, 꽃이 더블, 플라워 더블. 뭔 드립이야 이게.
게임.
때려주고 침착하게.
귀차.
조금만 더 때리면 돼요. 군달라 군달라 달라 달라 군달라 한 대만 더.
니.
그렇지. 어딨어 슬렁가. 간다. 여의봉 오랜만에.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좋아. 여의봉이 됐어요. 이제 겁나 세졌거든요. 그렇게 다 주워 먹으면서 살았지만 할만합니다. SS 됐고요.
게임.
두려울 게 없어요. 와우, 이거 크리만 떴으면. 흡! 어!
최종 생존자 2명 남았습니다.
꽃 갖다 버려. 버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진화한다. 넌 뭐야? 오! 한 대, <laughs> 한 대 죽었네. 다시 꽃이다. <laughs> 꽃이 세 개다. 아, 그래, 이 느낌이야. 그렇지. 스플렌더도 있었거든요. 3전설. 오랜만에 전설 가는구만. 이거 체크 쓴 것도 아닌데 치명적 피해 200이라는 거 보면은 게임이 할만하거든요. 할만한 게 아니고 거의 이긴 것. 잠깐만, 야, 뭐 꽃 같은 걸 끼고 있어. 갖다 버려. 예쁘게 뭐가 예뻐. 응? 라면도 있네요. 자, 드라우니프 이제 갖다 버리고요. 필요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스택 싸는 것도 까먹었구나. 용봉탕 동의보감이 되겠는데 이제 필요 없고 끝내러 갑시다. 전진 여기 없고 슬렁가 전진 어딘겨? 아까 그렇게 게임이 힘들었고 뭐 남들 뭐 주워 먹고 도망가고 그랬는데 할만하죠.
게임. 귀차.
일로 오시죠. 체크! 와, 게임 힘들었다 진짜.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어우, 처음에 그렇게 밑바닥을 기다가 이제 남들 시체 주워 먹고 뭐 없나 뒤져보고 뭐 어우 진짜 폭주 직전은 무슨 내가 폭주할 뻔했다. 야, 내 혈압 터져가지고. 어우.
체크메이트. 네 패배를 인정하렴.
이제 이성 되겠네. <laughs> 사람이 이래서 머리를 써야 돼. 제갈공명이잖아. 어? 주워 먹으면서 산 거지. <laughs> 아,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이제 화요일날, 오늘 무슨 요일이야? 9월 24일 화요일인데 일어나 보니까 구독자 900명 됐더라고요. 아, 일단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laughs> 여의봉 성공했습니다. 아우, 나 발음 새는 거 봐. 어우, 너무 흥분해가지고. 사전설이네. <laughs> 아이고 뭐 어우, 사전설이라니. 하여튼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